드디어 베컴이 보여줄 때가 왔다. 수도 없이 연습했던 그 존이다. 나는 육 조 맨유 구단주이다. 사실 여러 팀을 가지고 있지만 이 팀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다. 왜냐하면 해버지인 지성이 형님이 맨유에 있을 시절부터 맨유를 좋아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 당시 맨유는 현재의 맹자왕 공, 맹자왕 공자왈 같이 맹이 아닌 맨체스터의 주인이자 리그에서 깡패였다. 강팀이라 불리우는 빅포도 두들겨 패면서 리그 생태계를 깼었고 그 당시 위상은 엄청났었다. 그래서 내가 응원하는 팀인 토트넘을 개박살 낼 때마다 싫었었다. 사실 나는 로비킨과 베르바토프 시절의 토트넘의 팬이었다. 예전에 즐겨하던 벤피카를 만나서 반갑지만 에우제비우의 침투만 잘 막으면 될 것 같아서 안심이 되기도 하다. 왜냐하면 나는 최근 엔티지 베컴 금카와 리산마 금카를 영입했기 때문이다. 요즘 메타가 중거리가 일 티어라는 이야기를 듣고 베컴을 영입했지만 베컴으로 슛을 잘 때리진 않는다. 오 이 삼 전술에서 핵심인 윙백으로의 정확한 패스를 위한 영입이다. 이렇게. 요즘 게임을 감독 모드만 했다 보니 손이 굳어 이 다음 플레이는 정교하진 않지만 걱정하지 않는다. 나에게는 임전드 라르손이 있기 때문이다. 많은 사람들이 베컴은 슈팅이 one tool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나는 베컴으로 태클을 잘한다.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오원에게 찔러주면 결과가 나온다. 상대방이 방향 유도를 하며 도발해도 당황하지 마라. 결과는 정해져 있다. 바로 이게 원더보이다. 나는 칸셀로를 만날 때마다 그에 대한 정체성을 의심한 적이 있지만 왜 도대체 에프씨 온라인에서 풀백은 만능일까? 하지만 유로라는 대회나 챔스를 보면 그는 진짜였다. 이렇게. 내가 당하는 것은 당연했다. 두 골이나 앞서고 있어 방심을 했고 솔직히 요즘 수비가 너무 어렵다. 맨유의 전설적인 퍼디치도 게임 속에서 그의 슛을 견제하기는 어렵다. 그렇기 때문에 빨라 보이는 리산마를 영입한 건데 나는 한 골을 더 넣어서 상대방의 추격 의지를 꺾고 싶었다. 시즌이 초기화되고 나서 나의 목표는 다시 챌린저로 복귀하는 것이기 때문에 등급 배치전에서는 나의 저력을 보여줘야 한다. 하지만 손이 굳어버린 나는 계속해서 미스가 나고 있었고 아직 첫판이라는 위안을 가지고 안심을 하면 분명히 비기거나 질 것이기에 몰아붙여야 한다. 시간이 지날수록 나의 공격 패턴은 읽혀버렸고 오히려 상대방이 거세고 깊숙하게 들어왔다. 하지만 나에게는 베컴이 있었고 베컴의 커팅과 전방의 전진 패스를 통해 나의 저항 의지를 보여주었다. 나는 칸토나의 역할에 대해서 과거 볼튼 축구를 적용시켰다. 볼튼에 이청용 선수가 있을 때 그의 창의력이 빛난 순간도 많았지만 그 창의력을 우직하게 받아주던 선수가 있었다. 바로 대갈사비 케빈 데이비스다.
이렇게 얻어낸 찬스를 통해 나는 오원의 머리를 겨냥하여 크로스를 날린다. 상대방은 오원의 머리가 다음에 보여주자. 상대방도 이제 그 시간을 의식하고 있다. 나 또한 맹렬히 그의 중거리각을 주시하며 베컴의 커서를 잡았다. 어려운 첫 승리를 따내고 나서 두 번째 경기는 현재 맨체스터의 주인인 맨시티를 만나버렸다. 뭐 어쩌겠는가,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라는 말이 있는데 여기서 나가도 삼 대 영이기 때문에 부딪혀야만 한다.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나 버렸다. 상대방이 한수요를 외치는 바람에 답장을 위해 나도 작성을 했지만 영문 입력이 되어버렸고 마치 이천이 월드컵 삼, 사 위 전에 홍명보의 실수 같았다. 하지만 나의 영타 기법에 상대방도 당황하여 실수를 하였고 이게 상대방의 전투력을 올리는 계기가 된 듯하다. 상대방은 개인기를 즐기는 유저 같았다. 마치 내가 상대가 실수했을 때 비디치로 제트 드리블을 묘사한 것으로 그는 나에게 넌 별거 아니라는 걸 인식시켜주는 것 같았다. 상황을 돌리고자 나는 아까 영문으로 잘못 입력한 한수요를 입력하여 그의 마음을 진정시키고 싶었다. 하지만 나의 수비는 너무 취약했고 우리 진영에서 덕배와 홀란드의 짝짝꿍을 보는 치욕을 겪었다. 더비전에서 이런 굴욕이라니 만회해야만 한다. 칸토나와 베컴이 눈빛 교환 이후 칸토나는 엄청난 침투를 보여주었고 기회를 만들어냈다. 직접 하기보다는 미들맨 임전드 라르손에게 패스를 했지만 키컨이라는 변수를 예상하지 못했다. 하지만 나에겐 베컴이라는 키커가 있고 코너킥은 득점 기회였다. 베컴으로 커서 잡고 수비를 주로 해서 그런지 발에 힘이 빠졌나 보다. 하지만 우리의 임전드에게 두 번의 실수는 없었다. 그 시간이 다가왔을 때쯤 나에게 마지막 기회는 왔지만 조급한 마음에 실수를 하여 맨더비는 패배를 하고 말았다. 개인기를 쓰는 상대를 만나면 침착해야 한다는 교훈을 얻었지만 부드러운 돈가스를 만들기 위해 고기를 두들기는 것처럼 나는 요즘 수비를 어려워할 게 아니라 맞으면서 성장해야 한다는 걸 깨달았다. 아이디가 예사롭지 않은 맨유를 만났다. 인기팀이다 보니 공식 경기를 하다 보면 자주 만나는 팀 컬러이다. 당황하지 말자. 이 사람은 시작부터 맹구를 자처하며 채팅을 적었다. 나는 바로 응수할 수 없었던 게 전판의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함이었다. 아무래도 우리 팀은 레전드 선수들이 있다 보니 우리 팀은 맨유로 인정해주는 듯 했다. 치열하게 주고받던 전반 칠 분 호일룬의 아까운 슛 이후 나는 채팅으로 안타까움을 전달하였다. 이대로 전반전을 마무리할 순 없었다. 우리 팀에는 맨유의 상징인 칠 번의 계보들이 있다. 바로 칸토나, 베컴, 오원이다. 이들이 맨유를 보여주어야 한다. 그가 맹구라 하지 않게끔 자랑스럽게. 드디어 베컴이 보여줄 때가 왔다. 수도 없이 연습했던 그 존이다.
다음에 보여주자. 영 점 조준을 했으니 코너킥은 더 예리할 것이다. 퍼디난드는 아까 넘어진 칸토나를 위해 원쿠션 패스를 하였고 칸토나도 멋진 헤더로 골을 넣었다. 이것이 맨유다. 사실 방금 너무 아다리 같아서 진짜를 보여주고자 했고 마침 그 시간이라 나는 내가 가장 잘하는 걸 보여주었다. 하지만 후반전 시작 이후 우리 팀은 급격한 체력 저하로 젊은 맨유의 속도에 적응하지 못하였고 젊은 맨유는 같은 맨유임을 보여주기 시작하였다. 이렇게 두들겨 맞다간 질 것 같았지만 그 시간은 다시 나에게로 기회를 주었고 나는 최선을 다하였다. 하지만 우리 팀의 체력은 지방이 축적된 나의 뱃살처럼 넉넉하지 못하였고 아쉬운 상황들이 계속해서 반복되어 갔다. 결국 무승부로 끝이 났지만 결론은 우리는 모두 맹구가 아니라 맨유다. 계속해서 성적이 저하된다면 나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처럼 경질을 해야 한다고 팬들이 주장할지 모른다. 하지만 나는 축협처럼 단단하다. 리산마가 아직 적응을 못해서 그런 거라고, 전술은 완벽했다고 언플을 하면 된다. 그리고 나서 챔피언스 리그의 숙적 바르셀로나를 만나버렸는데.